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루만 남았네요. 예, 올 한 해 힘들었을 건데, 예, 힘들 내시고 새해에는 더욱 복 많이 받는 생나농 회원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 우리 카페 스태프님이신 고홍고홍님이, 음, 고흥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무화과를 품종별로, 어, 재배를 하시는데, 재배는 이제 취미로 그냥 키우시는데, 음, 이번에 이제 종류별로 삽수가 좀 있어서 제가, 어, 삽수를 조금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삽목해서 카페에 조금 이렇게, 어, 나눔도 하고, 어, 품종으로 이렇게 모수로도 조금 키우고 하려고, 예, 그렇게 부탁을 해서 어, 어제 도착을 해서 오늘 지금 삽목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냥 대충 가지만 잘라서, 어, 봉다리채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접수마다 전부 눈 방향대로, 예, 모수 전부 마킹을, 어, 해주셨어요. 품종별로. 이제 에이트리노인데 이런 식으로 해놨거든요. 어, 제가 그런 개수를 많이 좀 늘리려고 조금 짧게 짧게 삽목을 하려고 했는데, 예, 하나하나 마킹 해주신 것도 잘라 놓으면, 음, 마킹한 의미가 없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길게 그냥 가지 하나씩 이렇게, 예, 쓰려고 합니다. 음, 지금 요거가 이제 고홍님이 주신 삽수인데, 어, 소독도 다 해놨거든요. 제가 볼 때는 락스에 담가 갖고 뭐 침지시켜서 소독을 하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이제 앞뒤는 좀 잘라 주시고, 자르다 보면 이제 여기 지금 최근에 잘랐거든요. 그리고 공도 영하로 떨어진 데가 있어서, 어, 잘라 보면 절단면이, 예, 이렇게 보면 좀 밝게 나오죠. 예, 밝게 나오는데 조금 동해받은 것들은 속이 조금 시커매요. 예, 보통, 어, 삽수는 요거는 지금 마디하고 마디가 좀 긴데, 예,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요렇게 해서 요것들이 눈이거든요. 눈인데 눈이 한 세 마디 정도, 밑에 한 눈은 그냥 땅에 묻고, 예, 위에 눈 두 개 정도는, 어, 지상부에 올라오게 하면 싹이 두 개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튼튼한 싹 하나만 두셔도 되고 두 개 다 그냥 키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밑에 부분, 꽃, 꽃눈 부분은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꽂아도 돼요. 이 삽목이 잘 되거든요. 예, 무화과 중에 삽목이 좀 안 되는 것들이 있긴 있는데, 그런 품종들은, 어, 나중에 따로 말씀을 한번 드리고, 어, 일반적인 품종들은 다 삽목이 잘 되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꽂으면 돼요. 예, 끝에 부분만 잘라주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꽂아도 되는데, 이제 겨울에는 아무래도 발근이 조금 늦거든요. 잎이 있을 때는 잎을 떼뿌리고 꽂으면 한 보름 정도면 되는데, 음, 겨울에는 한 두 달 가까이 걸려요.
그것도 이제 한 이십 도 정도 조금 따뜻한 데서 두셨을 때, 그래서 최대한 빨리 캘러스가 형성되고 꼽는 부분이 조금 이렇게 면적이 넓으면 캘러스가 빨리 형성되니까 그렇게 해서 절단면을 잘라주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두 군데 다 잘랐죠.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껍질을 조금씩 벗겨주면 이 넓은 부위가 요 부분도 이제 요 부분도 캘러스 형성되지만, 예, 이 잘란 부분들도 다 캘러스 형성되거든요. 예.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이렇게 깎아버리면 이 형성층 부분이 작아지잖아요. 작아서 면적이 작기 때문에 안 좋고, 보통은 한번 이렇게 밑에 절단하고 나면, 예, 한 양쪽으로 한 두 번, 두 군데 정도만 잘라주시면 돼요. 예, 보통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꽂을 때 첫 마디가 꼽히면 한 오 센티미터 이상 꼽히거든요. 조금 깊이 꽂아주시고, 음, 이렇게 스크래치 해주는 부분도 한 이, 삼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시면, 어, 발근하는 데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쉽게 하려면 물 깨끗한 물에다 그냥 담가 놓으시면 토돌할, 토돌토돌한 부분이 뿌리가 되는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잠깐만, 요거, 요런 거 봐요. 여기 지금 안에, 여기 안에 좀 이 색깔이 틀리죠. 예, 요런 것들은 동해받은 거라서 계속 여기 없어질 때가 잘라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제일 이상적인 거는 이렇게 한 두 부분 정도만 칼로 잘라서 칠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요 물은 우리 발근제를 탄 물인데, 예, 농장에서 쓰는 건데, 요거는 이제 뭐 가루약이라든지 요즘 많이, 많이 있잖아요. 루톤도 있고, 예, 요런 거 그냥 적정 용량대로 표시되어 있는 대로 해서, 어, 그냥 가루약을 뿌릴 수, 묻힐 수도 있고, 음, 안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순간 침지할 수도 있고, 물 올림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담가 놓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담가 놓으셨다 꽂으시면 아무래도 발근이 좋아요. 그리고 루톤 같은 가루약을 그냥 이게 지금 수분기가 있잖아요. 수분기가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묻혀버리면 되게 두껍게 묻히거든요. 그럼 꼭 털어 주셔야 돼요. 여기 너무 두꺼우면 여기서 물을 못 올려요. 그래서 조금 털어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삽수는 정리해서, 어, 발근제 처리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무화과는 발근제 처리 안 해도 되니까, 어, 꼭 하셔야 되고, 어, 성공률을 조금 높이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안 그러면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예, 지금 무화과 삽목하려고, 예, 흙을 지금 담거든요. 음, 우리는 코코피트하고 펄라이트하고만 섞어 갖고 합니다. 음, 기존의 상토는 피트모스가 들어가 있는 거는 섭을 이렇게 머금고 있게끔 습윤제가 보통 돼 있거든요. 그래서 코코피트는 습윤제 처리를 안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코코피트하고 펄라이트만 섞어서 만들어 쓰는데, 보통 가정집에서 하실 것 같으면 일단 배수만 잘 되면 돼요. 비료기 없고 그 두 가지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마사이 하셔도 되고, 뭐 녹소토, 뭐 적옥토 이렇게 섞어 갖고 기존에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상토하고 마사하고 섞어도 되고, 예, 뭐 강물 같은 거 써도 되고, 나중에 이게 뿌리 세력이 좋으니까 음, 뭐 마사 이런 거만 해도 뿌리 다 잡혀 있습니다. 잡혀 있어서 일단 비롭게 없고 배수 잘 되고, 예, 이것만 좀 지켜주시면 되고, 보통 지금 저희들은 음, 십 센티미터짜리거든요. 이십구짜리 트레이에 해가지고 대량하기 때문에 저런 이제 판때기를 사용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채워갖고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이런 거는 농장에서 할, 할 수 있는 작업이고, 집에서는 보통 십오 센티미터 화분, 뭐 슬릿 화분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저 우리 상점에 판매하고 있는 슬릿 화분이나 뭐 이런 것들 한 십이 호나 십오, 어, 이 정도 하시면 좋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용토 만들면 됩니다. 예, 지금 이제 흙 담고 삽목을 조금 진행하려고요. 지금 이것들은 삽수들 스크래치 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해놓은 거고, 예, 지금 이렇게 물 주면 무화과가 굵어 가지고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음, 포트가 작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조금씩 밀어 넣으면 돼요. 그렇게 막, 음, 가는 삽수가 아니라서 형성층이 벗겨지고 이러진 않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꽂아 나가고, 종류가 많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라벨을 이렇게 보면 라벨을 전부 이제 꽂아 놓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어, 반복해서 이제 주셔갖고 흙을 깔아앉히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하고, 어, 지금 여기는, 어, 밀폐를 하거든요. 밀폐를 하고 온도 조절을 하고, 야간에는 한 십오 도, 십칠 도 정도를 유지합니다. 낮에는 요즘 뭐 한 이십사 도까지, 햇빛이 많이 날 때는 이십사 도, 이십오 도 되니까, 예, 지금 야간 기온만 잡아주면 삽목하기 상당히 이제 좋은 시절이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일반 낙엽수들은 겨울 휴면 잠을 자야, 자고 나서 보통 한, 한 달 보름, 두 달 정도 잠을 자고 나면 삽목하고, 삽목하고 그 다음에 성장이 좋고요. 무화과는, 음, 원래 아열대 작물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뭐 잠을 안 자도 그냥 바로 꽂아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음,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아요. 지금 요것들은, 어, 날짜 보면 십이월 이십이일 날이네요. 십이월 이십이일 날 그때 한번 꽂아서 제가 유튜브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예, 똑같은 방식으로 했습니다. 종류가 워낙 많아 가지고 다 라벨링을 했고, 여기서 이제 살아나는 것만 같은 라벨끼리 묶어서, 어, 지금 여기 십 센티미터인데, 음, 요걸, 어, 이십 센티미터짜리, 보통 여기 이제 우리가 새집 아니라고 하는데 일곱 치짜리로, 어, 이십일 호, 이십 호 보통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어, 판매하는 사이트에 보면 그렇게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예. 음, 보통 여러분들이 삽목하실 때는 옥상에서 키우신다든지 하시면, 만약에 오늘 삽목하면 이월 말 되면은 잎이 다 나버리거든요. 그러면 또 분갈이를 하고 하면 밖에 너서리가 보통 사월 중순 넘어서까지 유지가 되다 보니까 밖에 내놓지를 못해요. 그래서 관리가 어려우니까 어, 삽수를 잘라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한 세 마디 정도 눈이 나오게끔 잘라 가지고 신문지에 넣어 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김치 냉장고 같은 데 보관을 하세요. 보관을 하시고, 어, 열 한 말쯤 돼서 그때 삽목하시면, 어, 잎이 나고, 어, 뿌리가 다 난 상태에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시기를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 삽목하고 나면 이제 햇빛이 없는 그늘에 이제 공중습도도 좀 있는 데다가 아예 처음부터 오픈해서 두시든지, 예, 안 그러면 만약에 비닐을 덮어서 밀폐를 시키면 계속 밀폐를 해놔야 돼요. 한 두 달 정도 뿌리가 나고 나서, 나, 나, 나서까지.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비닐을 벗겨주면 공중습도 부족으로 해가지고 잎 상태가 안 좋아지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잎이 시들어 버려요. 그래서 처음부터 오픈 삽을 하시든지 오픈해서 그냥 두시든지, 안 그러면, 어, 그냥 덮어 놓으시든지. 그래서 서서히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공기 구멍을, 어, 비닐을 덮어 놓으면 가위 같은 거 잘라서 조금씩 구멍을 크게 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서서히 구멍을 크게 해서 나중에 벗겨주시면 좋아요. 예, 이제 삽목 다 하고, 예, 지금 이제 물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서서히 이 깔아앉히시고, 예, 자주 반복해서 물 주시면 됩니다. 보통 조금 큰 화분 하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반복해서 이제 흙을 밀착시켜 놓으시면, 그리고 이제 천을 덮어 놓고 온도 관리하시면 무화과는 뿌리는 잘 내리는 편입니다. 중간에 또 뿌리 난 거, 음, 잎 난 거, 요것들도 한 번씩 진행 사항들은 영상 찍어 갖고 카페 올려드릴게요. 아, 요거는, 어, 가을에 날짜를 보니까, 어, 시월 십구일 날 바나나에 삽목한 거거든요. 시월 십구일이면 잎이 다 있을 때잖아요. 그러면 잎이 없을 때는 우리가 숙지삽이라고 하고, 잎이 있을 때는 녹지삽이라고 하거든요. 예, 경화가 된 녹지삽 이제 삽수로 하는 건데, 보통 무화과들은 잎이 있을 때 그냥 잎채로 꽂아도 되는데, 잎이 크니까 잎을 보통 자르고 그냥 숙지삽처럼 잎 잘란 상태에서 줄기만 삽수만 꽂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렇게 지금 꽂은 거고, 지금 여기 보면 잎이 난 것도 있죠. 그리고 여기, 여기는 보면 잎이 안 난 것들도 있잖아요. 잎이 안 난 것들도 다 뿌리가 나 있어요. 뿌리가 나 있는데 날이 선선하고 하니까 얘들이 성장할 온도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뿌리는 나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가만 이렇게 잠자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온도를 올려주면 이제 봄인 줄 알고 싹이 올라오겠지만, 지금은 굳이 이제 잎이 올라왔을 때, 어, 온도를 올리면 잎이 커지면 또 관리하기도 어려우니까, 예, 그래서 그냥 지금은 현재 한 십오 도, 십칠 도 정도만 유지해서 계속 잠을 지어 놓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잎이 난 것들은 아무래도 뿌리가 더 좋겠죠. 예, 포트에서 한번 빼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거는 지금 잎이 없죠. 잎이 없는데도 뿌리는 다 나 있죠. 처음 꽂아서부터 잎이 하나도 안 났어요. 그러니까 삽수들도 다 같은 나무에서 잘라왔지만, 어, 제각각 특성이 있거든요. 요게 지금 온도가 조금 낮아지면 또 잎을 떨굽니다. 근데 굳이 지금 이제 떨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대로 둔 거고, 예, 요렇게, 어, 녹지삽도 됩니다. 일 년 내내 삽목을 할 수 있어요. 겨울에 온도만 잡아주면 겨울 숙지삽도 할 수 있고, 예, 여름 같은 경우에는, 어, 반대로 이제 낮 기온을, 낮 온도를 주, 낮춰줄 수 있으면, 예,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낮에 되게 뜨거울 때 비닐 덮어놔 놓고 삼십오 도, 사십 도 이렇게 돼버리면 다 이제 물러버리고 곰팡이 피거든요. 그래서 낮에, 여름에는 삽목하실 때, 어, 온도를 낮춰줘야 되고요. 야간 기온은 당연히 이십사 도, 뭐 이십육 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야간 기온을 신경 쓰지 마시고 낮 기온만 여름에는 낮춰주는 것만 하시면 여름 삽목이 잘 되고, 어, 겨울 같은 경우는 이제 낮 기온은 괜찮잖아요. 그런데 야간 기온이 이제 추워서 얼어버리니까 야간 온도만 올려줄 수 있으면, 어, 겨울 삽목이 훨씬 잘 됩니다. 그리고 무화과는 보통 이제 베란다에서는 이제 빛을 많이 보면서 자라야 되는데 자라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도 최대한 빛이 많이 들어오는 데서, 어, 열매가 달릴 때는 물을 많이 주시고, 예, 그렇다고 이제 잎이 떨어졌을 때는 물을 주셔갖고 가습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옥상 같은데 이제 올라가면 나무가 점점 커지면 옥상에 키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부권, 중부권에서는 보통 바나나 같은 경우는 추위에 좀 강한데 월동도 어느 정도 되는데 일반 무화과들은 다 추위에 약하거든요. 예, 그렇게 하면 지상부를 조금 잘라버리고, 제가 이미지 하나를 올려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옥상의 사분은 그냥 지상부를 잘라버리고 화분채 그냥 이, 덮어 놓는 경우, 예, 이때는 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빛이 안 들어가도 되거든요. 최대한 따뜻하게 덮어줄 수 있으면 좋고요. 화분 바닥에는 스티로폼 같은 거, 단열재 같은 거 깔아놓고 위에 올려서 덮어버리고 지상부 잘라버리고, 예, 요렇게 옥, 옥상 화분 한두 개 있을 때는 그렇게 하시고, 양이 많을 때는 그냥 밑에다가 바닥 스티로폼 같은 거 깔아도 되는데 뭐 없으면은 안 깔아도 되고요. 그 상태에서 화분 다 눕혀 가지고 지상부는 잘라야 되겠죠. 예. 안 그러면 그냥 지상부 눕혀놨다가 동해 받은 것들, 이제 마른 가지들은 봄에 잘라줘도 돼요. 눕혀놓고 위에다가 빛 안 들어가도 되니까 뭐 이불 담요 같은 거나 철물점 같은 데 가면 공사용 부직포 있어요. 알록달록한 거. 예, 그거 여러 번, 여러 겹 덮어주시고 위에다 비닐 덮어주셔도 됩니다. 비닐 하나만 이렇게 덮어주거나 비닐을 뭐 너무 이렇게 막 공기가 안 통하게 한다고 비닐을 막 덮어놓으면 이제 낮에 되면 뜨겁잖아요. 일월달, 이월달 되면. 그렇게 되면 안에 물방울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비닐 안에서 물방울이 맺혔다가 얼어가지고 또 안 좋거든요. 그래서 비닐을 덮더라도 음, 바람구멍은 항상 만들어 줄 수 있게끔. 흰색 부직포가 비닐 없이 그냥 공상 부직포나 흰색 부직포 여러 겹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노지 같은 데 경우도 지상부 다 잘라버리고 키가 크면은 이제 덮어주지를 못하니까, 어, 낙엽이나 멀칭제 같은 거는, 어, 바닥 쪽에 깔아주시고요. 위에 지상부는 좀 짧게 잘라버리고 한 눈 세 마디 정도 굵어도 상관없어요. 다 짧게 잘라버리고 거기까지 낙엽이나 이거 다 덮어주시면 돼요. 덮어주시고 그것만 해도 되는데 바람이 날려갈 수 있으니까 그 위에다 담요 같은 거, 예, 이런 거 덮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사월달 이제 겨울 다 갔다고 벗기시면 새순 나오고 나서 또 이 서리 피해가 있거든요. 그럼 안 좋으니까 한 사월 중순이나 이십 일까지도 덮어 놓으시면 돼요. 만약에 비닐 같은 거는 이제 수분이 이제 봄 되면 많이 이렇게 맺히니까 이제 비닐을 벗겨버리고 부직포나, 예, 공상 부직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나 뭐 낙엽이나 이런 것만 그냥 그지 유지, 유지를 해줬다가 사월 한 중순 한 이십 일 이제 너서리가 끝났다고 했을 때 야간 기온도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그때 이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